저는 지금 전라남도 장성군에 있는 황룡강변에 있는
골드 크리스트 윌마라고 해가지고 토양에서 온 해갖고 이렇게 해보면 향기가 있어요.
네.
한번 이렇게 맡아보세요. 예. 측백하고 좀 달라요.
아, 오랜만에 아는 척도 했다가 또.
골드 어쩌고 한게 한문 특급 맞구만.
예.
응? 응, 그런가? 번역인가?
우리말로.
<laughs> 응.
어, 그것만 쓰지. 윌, 윌마라고 하나요? 골드 크리스트 윌마라고 하는 꽃, 꽃, 꽃 가게에서 많이
골드 냄새 괜찮네.
어.
팔아요. 어, 그래서 겨울에 그래서 바깥에 월동이 안 돼요. 이게 단점이에요.
아, 이거는 그 묘역에다 못 심겠네.
예, 우리나라 측백에 나 월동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나는 너에게 꽃이여라.
그리고 엄밀히 보면 이파리가 좀 다르죠, 이제.
예.
약간 연하고 약간.
약간 예.
어? 동영상 찍지. 어우, 장미도 해놨네.
예.
우리가 걸리면 앞에 가세요. 앞에 가면서 찍으세요. 예? 앞에, 앞 먼저 가셔.
이게
상토입니다, 상토. 상토라는데, 그 인도네시아 열대지방에서 그 야자가 있잖아요. 그 열매를 빻아가지고, 그 코코피트라겠는데, 그걸 대량으로 수입을 해요.
너무
그리고 저 하얀 것은 이 진주석을 고온에서 뻥튀기를 해요. 돌을. 그러면 아주 가볍게 부서지는데, 그걸 이제 펄라이트라고 해요. 펄라이트하고 코코피트를 섞어서 원예용 상토랑 해가지고 싸게 팔아요. 꽃집에서 되게 많이 사요.
하얀 게 진주석인가요?
그 진주석, 그렇죠. 진,
진주석이 그 내가 옛날 한번 소방서 진주석이 뭐 화재 저기로
예, 예. 저거 이 건물 단열로도 많이 쓰이고, 예. 그냥 진주석이 아니고 진주석을 몇천 개 그 튀기면은 이게 뻥튀기처럼 아주 가볍게 풀어가지고 튀겨져요. 가벼워요, 굉장히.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단열도 그렇고, 못 빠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크기는 늘어나고.
이거 이 많은 것 같다.
이 넓은 지역을 다 해놨네.
그러게요.
잘 왔네. 크면 이거 좀 넓은. 꽃보다 아름답다. 너도 그렇다.
이라, 그때가 그냥 한가 해가지고 그렇지.
저것도 뭐 다니는 게 있네.
예, 예.
네.
전기차로.
네.
음. 보시면은 여기는 꽃양귀비만 제일 우리가 빨간색을 많이 하는데 흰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굉장히 색상이 다양해요. 아, 그래서 오히려 지금 저 같은 경우 <clears throat> 흰색 같은 걸 많이 좀 키워보려고.
모양은
모양 같은 색깔이 달라요. 하얀색만 모아놔도 굉장히 이쁘잖아요. 조금 쉽게 돼가지고. 저긴 다 수레국화 전부.
고창 국가축제가 이런 식으로 네. 몇 킬로미터 했는데 괜찮아.
이게 요새는 지자체에서 다 흉내내가지고 삼청도하고 다 해요. 다 하는데 이거 해가지고 이제, 이제 꽃 농가들은 또 대박을 치는 사람이 있지요. 본청에 용을 받아가지고.
어, 다리도 해놨네. 이게 현실입니다.
저 보라색은요, 델피늄이라고 하는 서양에서 들어온 꽃이고, 높은 거예요. 네.
근데 어떻게 꽃 종류를 이렇게 많이 하셔?
그다음에 낮은 것은 아게라텀이라고 해서
예? 부전공이 어떻게 뭐 원예학이신가?
<laughs> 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예.
저쪽에 이제 한련하게 가지고요. 밑에 빨간색, 노란색 있죠. 바닥에 있는 거. 저건 식용으로 꽃 비빔밥 같은 거 할 때 저런 걸 많이 해서 먹어요.
예.
어, 맛있어요. 식용꽃도 많이 있거든요.
예.
식용꽃 할 때 저걸 많이 쓰고.
예. 아가 그 시내 꽃 꽃에 관한
자, 지금 생방송 중이니까 어디서 어떻게 오셨는지, 여기는 어딘지 한 좀 간단하게.
<laughs> 아이고, 그냥 찾아갈게요.
아니 물어보세요. 예.
또 기자, 기,
예, 꽃만 설명하겠습니다.
갑자기 하던 거는
꽃만.
기자 본능이 살아나셔.
개인 해가지고 편집을 해야지 갑자기 뭐 하라 그러면 우리 또 위축되잖아.
자, 여기 델피늄이 있고요. 여기 있는 것은 이제 디기탈리스라고 하는 종입니다.
예.
이게 심장병에 특효약해 가지고 옛날 서양에서도 심장 안 좋은 사람들이 디기탈리스를 많이 재배해 가지고 약용으로 많이 쓰고 그랬어요.
예, 예.
예, 디기탈리스라고.
디지,
디기탈리스.
디지탈리스.
디기탈, 디기탈리스.
우리 문수족인한테는 한 번에 세 번씩은 반복해줘야 돼요. 눈도 어둡고 귀도 어둡고. <laughs>
몇 번 해야 각인이 돼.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머리가 안 좋으면 노력이라도 해야지.
이쪽으로 쭉 돌아보실게요.
이런 거지
그럼,
음.
어떻게.
그럼.
한정 없으니까 요리에서 저리 이제 돌아서 가시는데. 아, 이쪽으로 돌아서 갈까요?
응. 응.
일단 저 다리 건너가지고.
디지털.
예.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 가세요.
들어가면 돌지 않겠어요?
이게 이제 이 꽃들이 사실 이거 물론 하나고 떼놓고 보면 이쁘기도 하지만은, 근데 꽃은 이렇게 집단으로 막 했을 때 분식을 내야 굉장히 이제 사람을 압도하고 멋지게 보여요.
음.
안 이쁜 꽃들도 쫙 깔려놓으면은 멋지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거 그러네요.
이 사람은 안 이쁜 사람들끼리 있으면
맞아.
어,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그런다. 왜 그러십니까?
어쩝니까?
맞습니다.
어머니?
오늘, 오늘 들어서 처음으로 존경스러워 보이네. 아이고. <laughs>
여기는 수렵과 딱 색깔이 한창이잖아요.
예.
색깔이 정말 좋잖아요. 사실 여름에 이런 색상이 드물잖아요. 근데 색상이 정말 좋고.
예, 맞아요.
아, 요거, 요것은 이제 끈끈이 대나물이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 옛날부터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색, 색상이 이제 이쁘잖아요. 끈끈이 대나물. 이것, 요건 또 집단으로 있으면 참 멋져요.
그, 저, 저, 영광 불갑사도 그 황사가 집단으로 있으니까, 예, 하지 많이 듣죠.
예, 예.
이렇게. 근데 나는, 나는 이런 걸 보면은 신이 있는 것도 같아.
원래 그래. 식물 연구가
아니, 이게 때 되면 알아서 너는 빨간색, 뭐, 저는 노란색, 흰색.
아니,
그, 그 프로그램 어디가 생겼네요.
이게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도 전부 봉이 차고 그런 거예요.
신이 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신이 있어야 그 어떤 종류를 떠나서
난 이런,
갑자기 숙연해지고 한마디 했다가.
아니, 저 신이 있으면 나경원이 같은 것들이 나오겠어요.
아, 또 왜 우리, 나는 왜 자꾸 그래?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나경원이 그 판사 맞아요?
아니, 박근혜처럼 많은 힘이 있어가지고 내보내라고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나,
박근혜, 박근혜처럼.
뭐, 얼굴값도 못해.
박근혜도 그냥 내보냈으면
몰라, 이게 한 사람 들었네. 나경원이가 어째서 얼굴값 못해. 얼굴만, 얼굴값만 잘하고.
아이,